이제 노베 제사장에게로 가가지고 진설병을 얻어먹고 또 골리앗의 칼을 받은 다윗은 도망을 갑니다. 십구 장부터 사무엘상 십구 장부터 계속 반복되는 말이 다윗이 도망했다, 이런 말이 계속 나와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큰 사건이 하나 나오죠. 다윗이 이스라엘 안에서 도저히 피할 수 없음을 알고 블레셋 땅으로 건너가서 아기스 왕에게 피난처를 제공받으려 했으나 모함을 받고 두려워하여 그가 미친 사람 흉내를 내서 간신히 위기를 모면했다, 이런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이라면은, 선군 다윗이라면은 이렇게 행동해도 되겠는가, 이런 의구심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항상 이 본문 안에서 성령께서 역대기 저자를 감동시키셔서 우리가 믿기로는 거의 포로기 이후에 포로 귀환할 때 에스라가 이것을 썼을 것이다. 이것이 거의 확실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을 편집하고 기록한 저자는 분명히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이것을 썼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이 안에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 안에 다윗의 이런 미친 체하는 행동에 대해서 역대기 저자는, 성령께서는 비판하지 않으셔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논하지를 않으셔요. 우리가 어제 보았던 선의의 거짓말을 했던 우리 다윗에게 대해서도 우리는 같은 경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윤리는 항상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에 기대어 해야 되는 것이죠. 그 상황만 보고 함부로 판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아주 예민한 신사참배 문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사참배를 했느냐 안 했느냐 이 자체만 가지고 판단하면 싸움밖에 안 납니다. 싸움밖에. 그 마음, 내가 무엇을 택했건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이런 마음이 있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죠. 이렇게 선의의 거짓말을 했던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께 대한 올곧은 마음으로 끝까지 고집스럽게 정직을 지키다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 코리 텐 붐이라는 여사가 있어요. 나치 독일하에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 여인이 이제 독일군을 피해서 숨은 유대인을 자기 집에 숨겨주었다는 거예요. 잡히면은 뭐 가스실로 가는데 불쌍하니 그리스도인의 마음으로 숨겨줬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여인은 선의의 거짓말에 대해서 양심의 찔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독일 게슈타포가 오니까 여기 유대인이 있느냐 물어봤겠죠. 이 여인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 잡아갈 테고, 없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하는 것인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너무 쉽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각자 각자 믿음대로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녀의 갈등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공감해야 돼요. 그래서 이 여인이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진실을 말해버렸어요. 저기 숨어있다 이렇게 얘기해버렸어요. 그러자 이 독일 게슈타포가 <laughs> 이 여자 미쳤다 이렇게 생각하고 헛소리로 생각하고 그냥 돌아가 버렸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일화를 바탕으로 오늘 본문 다윗이 아기스 왕 앞에서 침을 흘리며 그적거리면서 미친 채 하는 행동 자체에 대해서 논하지 말고 그가 지금 도망가는 처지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를 보자고요. 우리가 다윗이 미친 채 하는 경우보다 우리는 더 낮은 데로 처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인생을 살아가면서 형편없이 자존심이 무너지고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누추해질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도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다윗도 건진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 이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작하는 십 절을 보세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펜이 있으시면 두려워하여에다가 밑줄을 그으시고 X를 해놓으십시오. 히브리 원문에는 두려워하여란 말이 없어요. 이것은 성경 번역자가 우리 보고 잘 이해하라고 첨언한 거예요. 히브리 원문에는 다윗이 무서워서 도망했다는 말은 없으나 우리는 정황적으로 분명히 그가 사울이 큰 군대를 풀어서 자기를 뒤쫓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거 첨언해도 큰 문제는 없죠. 그러나 다윗은 지금 분명히 도망자의 신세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로운 대한민국에 살면서 특별히 죄를 짓지 않는 한 누구에게 쫓기는 인생 많이 경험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쫓겼던 범죄자들이 마침내 잡혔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잡히니까 이제 좀 살 것 같다, 그런 얘기합니다. 계속 숨어 지내고 눈치 보며 살다가 이제 감옥에서라도 눈치 안 보고 편하게 있을 수 있으니 오히려 이게 잘 됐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윗은 경우는 다릅니다. 그는 잘못한 것이 없어요. 그러나 분명히 쫓깁니다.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십일 절에 나와요. 우리 십일 절 한번 전반부만 같이 읽어볼게요. 첫 번째 문장만 시작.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놀랍죠? 예.
지금 이스라엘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여기에 공감하고 있었어요. 마치 싸이의 강남스타일처럼 이 노래가 블레셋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다고요. 근데 오직 한 사람 사울만 그걸 인정하지 못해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과 그 방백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참모들이 이 다윗은 그 땅의 왕이다 이렇게 말해요. 십 절, 십일 절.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이게 참 놀라운 얘기죠. 그 땅에서는 인정을 받지 못하지만 사울 빼고는 블레셋에서까지 인정을 받는 다윗. 하나님께서 그를 그만큼 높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십이 절. 다윗이 그 말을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여기에는 이제 두려워하여란 말이 원문에 있어요. 뭡니까? 왕이시여, 아기스 왕이시여. 저 다윗이 누군지 아십니까? 쟤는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리고 몇 년 전 우리가 그렇게 아끼던 골리앗을 죽여가지고 목을 베었던 바로 그 인물입니다. 이렇게 충언을 하니까 두려운 거예요. 아, 여기서도 쉴 곳을 찾지 못하겠구나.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으나 여기가 쉴 곳이 아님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빨리 판단을 해야 되겠죠. 느헤미야처럼 화살 기도를 쏴가지고 빨리 판단을 해야 되겠죠. 우리 인생에 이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죠. 왜 가장이 어렵고 왜 가장을 위해, 지도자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까? 결정하는 사람이니까 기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만큼 결정은 어려운 일입니다. 이때 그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미친 짓을 합니다. 우리가 이 행동 자체만을 보고 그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십삼 절 보세요. 그들 앞에서, 이 참모들과 아기스 왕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에 그적거리며. 여기서 이 미친 체하고란 말에 생략된 말이 있어요. 그들의 팔 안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그들의 팔 안에서. 이 말은 뭡니까? 다윗이 미친 척하니까 참모들 아니면 군사들이 그를 이렇게 말렸을 거라고요. 그래도 그걸 뿌리치면서 미친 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강하게. 대문짝에 그적거리며라는 말은 대문짝에다가 뭐 글을 막 휘갈겨 썼다는 거예요. 확실히 미친 것을 보여주려고 침을 수염에 흘리며, 얼마나 추합니까? 끈적끈적하고 흘러내리고.
십사 절 보십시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아마 당시의 문화적 상황에서는 미친 사람 앞에서 독대하는 것이 큰 영향을 받는다거나 부정한 일로 여겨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거의 쫓겨나듯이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배경으로 다윗은 시편 삼십사 편을 씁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시편 삼십사 편의 표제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이 아비멜렉은 아기스 왕은 특별한 이름이고 마치 애굽의 바로처럼 바, 이 블레셋 왕들을 다 지칭하는 말이 바로 아비멜렉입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이거 중요합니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다윗이 쓴 거예요. 다윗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지금 누추해지고 도망 다녔지만 하나님께서 아기스 왕 앞에서 나를 건져주셨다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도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앞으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을 본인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모든 뼈를 보호하시고 모든 뼈가 꺾이지 않았다는 말은 십자가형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비록 물과 피는 흘리셨지만 절대 그 뼈는 꺾이지 아니하셨다. 이 사건을 예표하고 예언하는 것입니다. 해는 저오고 이제 절기가 시작되기 전에 빨리 사형수를 죽여야 되니까 양편에 있는 사형수는 이 로마 군인들이 큰 몽치로, 몽둥이로 다리를 꺾어가지고 더 이상 이렇게 다리를 밀어 올려서 숨을 못 쉬게 질식사 시켜버렸습니다. 예수님을 꺾이려고 그러니까 이미 죽었거든요. 그래서 다리를 부러뜨리지 않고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가지고 죽임을 확인한 거죠. 이 예언, 이 예언. 다윗은 아비멜렉 아기스 앞에서 피하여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않고 보존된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성취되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은 목숨을 보존했으나 우리 주님께서는 죽임을 당하고 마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애매히 고난을 받아 도망했고 우리 주님도 애매히 고난을 당하셨으나 다윗은 살았고 우리 주님은 죽임을 경험하셨다. 그러나 다윗과 우리 예수님의 공통점이 있어요. 뭡니까? 마침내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다. 살게 하셨다. 다윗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왕으로 온 민족들에게 추대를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온 열방의 왕으로 높임을 받으셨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다윗이 미친 채 하는 것보다 더 낮아질지라도 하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아, 시편 삼십사 편에서도 다윗은 건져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지. 내가 왜 그랬을까? 아유, 미친놈, 미친놈. 자기를 욕하지 말고 자기를 학대하지 말고 건져주신 하나님을 송축하면 인생 낭비하는 곳에서 건짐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박윤선 목사님께서 사모님 돌아가신 이후에 화란에서 급히 돌아오게 됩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박윤선 목사님은 박사학위가 없으셨어요. 사모님이 이제 미군 차에 이제 치여서 죽게 되고 화란에서 배려를 해줬습니다. 당신 네덜란드에 올 수 없게 되니까 논문만 써서 보내라. 그럼 우리가 심사에서 학위를 주든가 하겠다. 그래서 박 목사님이 우리나라의 전통에 대해서, 전통 종교에 대해서 샤머니즘, 미신 이런 걸 다 이렇게 조사해가지고 논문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거의 될 줄 알았어요. 근데 화란에서 어떤 대답이 옵니까? 어, 불가 대답이 온 거예요. 박 목사님이 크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거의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박 목사님이 오히려 그 시기에 후학들을 가르치고 주석 쓰는 일에 집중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큰 유산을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박윤선 목사님의 주석은 어렵지 않고 우리가 그냥 신앙서적 읽는 것처럼 읽어도 은혜가 깊이 됩니다. 제가 새벽에 나누는 것도 대부분 다 그분의 이야기를 차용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어떨 때에는 이 주석 쓰는 일, 오고 오는 세대에 이 귀한 유산을 남겨줘야 돼가지고 택시 안에서도 버스 안에서도 묵상하다가 원고를 두고 내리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 그래요. 식사할 때도 거기에 집중했기 때문에 김치만 드신다거나 국만 드신다거나 옆에서 누가 이제 밥도 좀 드셔야죠 이렇게 얘기해야 할 만큼 하나님께서 그를 놔주셨을 때는 뭔가 큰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놔주셨을 때는 그를 통하여 뼈가 꺾이지 아니했던 마침내 죽음에서 일어나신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고자 함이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우리가 더 낮아질 수도 있다 그랬죠? 그때도 우리는 희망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사용하셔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이루시리라. 주님 어떻게 될지는 모르나 주님께서 반드시 선하게 떡으로 갚아주시고 알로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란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을 섬긴다는 이유로 잦은 옥고를 치르고 있는 교회 지도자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그들에게 사도 바울과 같은 담대한 믿음 더하여 주소서. 우리 함께 오늘 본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다윗과 같은 처지에서라도 주님을 항상 송축하고 우리의 뼈를 꺾지 않으시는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의 환난이 아름다운 열매로 탈바꿈 될 수 있도록 더욱 기도하며 주님을 기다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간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 줄 믿습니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고 그리스도를 보호하신 주님께서 우리 성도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죽겠다 죽겠다 하지만 우린 아직까지 죽음의 경지까지 가보지도 못했습니다. 심정적으로 눌리고 큰 depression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소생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말로는 토설할 수 없는 극한 근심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아기스 왕 앞에서 침을 흘려 했던 다윗의 그런 곤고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성령이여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지혜도 주시고 거기서 풀려나게도 해주시며 도망자의 신세와 같은 답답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무슨 큰 계획이 있으시겠지. 하나님의 섭리의 손안에 내가 있지. 우리 주님이 선하시니 나는 안전하지. 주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흘리신 피는 헛되게 흘러가는 법이 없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도에 힘쓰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운전을 하는 일이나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일이나 사물을 보는 일이나 주의 이름으로 하면 다 성이 거룩한 일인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과를 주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목장 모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참으로 풍성함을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란을 위해 기도하오니.